전지선의 레슨 DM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그런데 전지선 프로가 저를 갑자기 무슨 뭐 PT를 시키려고 하는지 여기 좀 험악한데 쇠질하는 데 왔거든요, 여기.
네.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이제 요즘에 윤성호 아나운서가 볼이 잘 맞는데요.
네. 네. 기가 막히게 맞죠?
그죠? 볼이 잘 맞을 때 거리를 한번 늘려봅시다.
예. 네.
네.
와, 최고인데요, 그러면.
그죠?
네.
그래서 거리를 늘리려고 연습을 한다면 많은 분들이 하체 회전해라, 그리고 뭐 상체 덮지 마라, 뭐 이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집에서 하셔야 됩니다.
네. 그렇죠.
네.
그래야 전지선의 레슨 DM이죠.
맞아요. 집에서도 하시고, 네.
집이든 사무실이든 엘리베이터가 됐든 화장실이든 뭐 다 할 수 있게끔.
그리고 이런 샵에 와서도 할 수 있는 건데, 집에 이렇게 아령이 없을 수 있잖아요.
네. 네.
없으면 물병을 갖고 그냥 하셔도 돼요. 텀블러에 넣어도 되고 500ml 생수를 가지고 하셔도 됩니다.
네.
자, 첫 번째.
소주병도 괜찮고요.
아, 네, 괜찮지만, 네, <laughs> 괜찮아요.
네. <laughs> 네, 괜찮아요.
아, 한잔 하셨나 본데요. 자, 왼팔 펴주세요.
하고 싶어요. 네, 네, 네. 왼팔 펴고요.
네, 왼팔 펴주고 여기를 일자로 쭉 올려봅니다.
네. 네. 일자로, 요렇게.
네, 하나. 네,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렇게 기억하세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, 무릎을 굽힙니다.
네.
앉아보세요. 앉으세요. 앉으세요. 옹졸하게 <laughs> 앉지 마시고, 자, 어깨 넓, 그렇지.
네. 아, 털썩 앉아요, 그냥 이렇게?
어깨 넓이로 이렇게 앉으신 다음에 일어나면서 얘를 펴주세요.
아, 그래요? 네. 이렇게.
그렇죠. 여기까지는 왜 그냥 스쿼트인가 싶잖아요.
네.
그죠?
뭐 이 정도 동작이야 여러분 다 누구나 하실 수 있는 거죠.
네. 할 수 있죠.
네.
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한 가지가, 제가 치마를 입어서 깊게 앉지 못하겠지만 여기서 일어날 때 그냥 일어났잖아요.
네. 네네. 네.
이제는 일어날 때 허벅지가 아니라 엉덩이의 괄약근을 조이면서 옆으로.
그러면 약간 좀 투포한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?
그렇죠. 그런 느낌.
아, 그래요?
맞아요. 네.
그런데 괄약근의 과학의 힘이, 아,
조여야 돼요. 네. 이거 그냥 일어나서 탕 하면 안 되고 정말로 그 괄약근의 힘으로 딱 하면서 일어나면요.
네. 네.
우리 임팩트 할 때 그냥 하체 회전이지만 사실 거리는 엉덩이거든요.
아, 그렇죠.
네. 손 모양 좀 그랬나요?
네, 아, 좋아요. 네, 네.
<laughs> 엉덩이가 힘을 딱 주면서 맞아야 돼요.
빡!
그런데 이게 안 되면 이렇게 빠져버려요.
아, 네. 그렇죠.
네. 그래서 그 연습을 하는 겁니다. 자, 한번 해보시죠.
네. 자, 기본 자세는 이 자세였는데, 일단 앉았다가,
자, 네, 네. 거울을 보면서, 그렇죠.
빵! 이렇게, 이렇게 해요?
오, 잘하시는데요?
이거예요? 진짜요?
네, 그런데 여기서 스탠스를 조금만 좁혀서 피니시 모습으로 만들어주세요.
다리를, 네. 좁혀서. 아,
피니시 빵!
요렇게요?
그렇죠. 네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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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입니다.
아, 요렇게. 요렇게. 요렇게.
네.
요게, 아니, 근데 아니, 선생님.
<laughs> 네.
여기 어디 교본에 있는 폼인가요, 요게?
<laughs> 아, 하세요. 제가 많이 했던 거예요.
아, 그래요? 네, 네. 아니, 처음 해보는 거라.
자, 다시.
예, 아무튼, 예.
자, 하나, 빵!
자. 빵!
탕! 차세요. <laughs>
아, <laughs> 약간, 저기, 파리올림픽, 저기, 체조, 예.
이런 느낌 아닌가요, 지금? 예. Calm down 하시고.
미안해요.
괜찮아, 괜찮아. 아니, 그 지금 알려주는 자세가.
아니 뒤태가 너무 예뻤어. <laughs> 한 번 더 해보실래요?
예. 한 번 더 해볼까요?
한 번 더 보고 싶어요.
자.
네, 빵! 차세요. 잠깐! 잘하셨어.
네. 아, 이렇게 펴야 돼요?
이렇게 펴주셔야 돼요. 그렇죠.
아, 이렇게.
이렇게 위로. 네.
아, 근데 마지막 마무리가 어렵네요, 이게.
아, 그죠. 그걸 계속 하시다 보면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.
한 번 더 해볼게요. 한 번만.
<laughs> 하나, 둘, 오!
자. 이거예요?
네, 잘하셨다.
아, 진짜요?
네.
야.
이거 하시면 조금 더 회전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자, 여러분, 그러면 전지선 프로가 저에게 알려준 이 연습 내용 집에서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면서 저는 마지막 연습 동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
하나, 둘! 네, 너무 잘하죠. 이렇게 하셔야 되고 집에서 하실 때 한 10개 정도 2세트, 3세트 정도 하시면 거리 늘리는데 큰 힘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힘드시죠? 계속하세요.